저번 시간에 글루타치온을 했거든요. 이제 지금 이제 대사치료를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어, 이 책을 가지고 이 책을 가지고 그 뒤에 있는 내용을 이제 쭉 해왔는데 지금 거의 이제 마지막 저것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일단락하는 이제 그런 시기인데, 우리가 여기에 지금 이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 그때 이제 우리가 항산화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우리 우리 몸을 지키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세포를 지키는 항산화 네트워크가 있어요. 시스템. 그래서 그때 비타민 C, 여러분 아시죠? 이거 한번 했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요거 비타민 C와 글루타치온, 그리고 우리가 코큐텐, 리포산, 비타민 E 다 한 번씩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저희가 한 요 네 가지는 다 했어요. 코큐텐 빼놓고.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글루타치온 하고 있는데, 어, 이 제가 이, 이 그림을 항상 이제 보여주는 이유가 우리 몸 항산화 의학이나 이제 우리가 이제 특히 이제 어, 암을 얘기할 때 이 세포, 세포, 세포 수준에서 항상 얘기해야 된다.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세포가 거의 한 육십조 개나 되는 어, 그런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세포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다섯 가지가 전부는 아니지만 우리 이 세포를 지키는 음, 활성산소 들어보셨죠? 네, 활성산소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는 항산화 시스템. 대표적으로 자, 여기 보면은 좀 전에 나온 비타민 C와 글루타치온은 이 안을 세포질이라고 그래요. 이걸, 이걸 뭐라고 그러죠? 핵입니다. 네, 핵. 그 정도는 아셔야 돼요. 이게 핵. 이 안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엔에이. 계속 얘기했죠? 디엔에이가 우리가 유전자 뭐 이런 얘기할 때 얘기 나오는 게 핵이에요. 그리고 이 안을 다 이제 세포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둘러싸고 있는 거를 세포막이라고 그래요. 음. 지금 말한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이제 구조물들인데, 세포막은 세포를 지켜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둘러싸면서 세포 밖에서 오는 것들이 이제 다 이제 걸러주고 이제 뭐 어떤 신호를 받고 하는 그런 역할들인데, 이 세포막을 또 어, 지켜주는 것은 비타민 E하고 코큐텐. 음, 그리고 리포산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세포질과 이제 세포막을 지켜주는 그, 그 중간 역할을 해주면서, 이 다섯 가지가 어, 이런 하나의 이제 네트워크를 이루면서 이렇게 네트워크. 복잡하죠? 네트워크. 자, 여기 보면은 산화, 환원, 산화, 환원. 그래서 우리 항산화제 하면은 저 산화와 환원 개념을 좀 아셔야 돼요.
음? 항산화제는 산화와 환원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저 얘기 했거든요. 얘, 얘기를 했는데 쉽게 말해서 산화라는 거는 어, 우리가 이제 어, 산소, 우리가 이제 못을 밖에 내놨을 때 못이 녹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게 산화된다고 그래요. 산소를 만나서. 근데 이제 이런 그 이런 화학이나 이제 이런 개념에서 이론적으로 이제 산화환원 개념에서는 전자가 사실 중요해요. 전자. 전자를 얻느냐, 전자를 잃느냐, 이제 요거에 따라서 산화되고 환원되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이, 여기 보면 환원 글루타치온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제 글루타치온이 들어가서 얘가 강, 어, 강력한 이제 항산화제 역할을 하거든요. 제가 여기 역할을 볼게요. 글루타치온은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데, 항산화제라는 거는 어떤 다른 물질, 여기서 이제 비타민 C인데 산화된 거를 이미 이렇게 환원을 시켜줘요. 원래, 원래 모습대로 환원된다고 그래요. 그럼 이 또 환원된 비타민 C는 여기 보면은 비타민 E 산화된 거를 또 이렇게 환원시켜주고 이렇게 이제 계속해가지고 연속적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네트워크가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이제 산화 환원 개념을 좀 아셔야 음, 우리가 이제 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비타민 C의 역할, 뭐 글루타치온의 역할, 이제 이런 것들을 알아요. 근데 계속 제가 반복했어요. 뭐 반복할 거니까 일단 저번에 한번 이론적인 거 얘기했으니까 오늘 이론적인 거 일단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네트워크를 이룬다 하는데, 자, 그럼 오늘 주인공은 이제 글루타치온이 여기 보면은 다른 건 안 하고 이거 다 master antioxidant and detoxicant 해가지고 마스터는 그런 가장 이제 주요한 그런 뜻이에요. 아주 가장 주요한 거. 그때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우리가 음 불을 여러 개 안에 이제 막 일일이 화장실에 있는 불, 방에 있는 불 뭐 이렇게 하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하나 뭐 두꺼비 집 같은 거 하나 딱 내려버리면 불 한꺼번에 확 꺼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런 걸 마스터, 우리가 뭐 마스터 키라고 얘기도 하고 뭐 마스터 저기 그 그런 데 가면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항산화제죠. Antioxidant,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항산화제. 그리고 detoxicant는 음, 해독제. 네, 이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까 말한 비타민 C 그리고 요 글루타치온 두 가지는 상당히 그래서 세포질 내에서 어, 강력한 항산화제로 역할을 한다. 이제 그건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때 이제, 어, 아셔도 되고, 어, 이제 뭐 기억하시는 분도 그랬지만, 그럼 글루타치온은 뭐냐? 우리가 흔히 뭐 비타민이냐, 뭐 미네랄이냐, 뭐 이렇게 이제 따질 때 비타민 C는 비타민이죠. 근데 글루타치온은 뭘까요? 글루타치온은 얘는 glutamate, cysteine, glycine과 같은 다 암호화 같은 그런 거지만 저런 이름들이 아미노산이라고 그래요. 아미노산. 아미노산, 되게 아미노산 한 스무 개 돼요. 아미노산은 가지수가 스무 가지 되는데, 이 glutamate나 시스테인, glycine이란 아미노산 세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그래서 tripeptide라고 해요. Tripeptide.
어, 아미노산이 모이면 펩타이드가 되고 펩타이드가 더 여러 개 모여가지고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미노, 여러분들 여기 영양제라고 만든 거가 아미노산제. 결국엔 그게 모여서 나중에 그 단백질 성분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다 알 필요는 없겠지만, 어, 글루타치온은 어쨌든 저런 이제 그 세 가지 아미노산이 모인 트리펩타이드구나. 어, 이렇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세포 내에, 아까 봤지만 세포 내에 고농도로 존재해요. 비타민 C와 더불어서. 그래서 그 안에서 대표적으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글루타치온이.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자, 글루타치온 아까 뭐랬죠? 산화됐다가 환원됐다가 계속 왔다 갔다 했죠. 산화, 환원, 산화, 환원. 요거 계속 아셔야 돼요. 어? 전자를 잃어버리면 산화, 전자를 얻으면 환원. 그 전자를 그 아까 말한 활성산소. 활성산소는 뭐라고 그랬죠? 전자가 두 개 짝을 이뤄야 안정이 되는데, 활성산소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짝을 못 이루는 전자가 하나밖에 없는 걸 활성산소라고 그래요. 그, 그 산소로 된 거. 그래서 얘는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래서 막 다른 애들이 공격을 한다고 가가지고 활성산소가 그래서 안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 지금 활성산소가 막 공격할 때 저 항산화제라는 거는 전자를 얘한테 하나를 딱 줘버려요. 야, 너 이제 좀 얌전해져라 하고서 안정되게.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기는 그 이제 환원, 이제 환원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지에스에이치로 표시되어 있는데 글루타치온이 됐다가 어 어떤 애한테 이제 그래서 이제 딱 전자를 주면서 자기는 이제 산화가 되죠. 그리고 이 산화된 또 제, 그 글루타치온도 다른 이런 다른 데서 또 전자를 또 얻어서 환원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되는 게 이게 항산화 의학에서 좀 기본적인 거 가끔 개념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 주고받고 하는 게 전자, 전자. 그래서 산화 환원 개념이다. 이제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런 표시 보면 지에스에이치, 지에스에이치, 어 이거 글루타치온이다. 이거 근데 이제 환원된 형태. 지에스에스에스지 이렇게 하면 이거는 저것도 글루타치온인데 저거는 산화된 형태. 복잡하죠. 근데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뭐 셀레늄이 있죠. 셀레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할 때 이제 그 요거 이런 역할을 할 때 가장 이제 그래서 그 글루타치온과 이제 셀레늄이 같이 이제 이렇게 어 역할을 하면서 근데 필요한 게 셀레늄 이제 보, 보조효소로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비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비타민 비투 이제 저런 것들이 다 이제 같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한 가지 뭐 뭐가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아까 말한 비타민하고 미네랄 같은 게 그래서 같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그런 거라고 제가 그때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지난 시간에 한 거 제가 잠깐 이렇게 정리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병원에서 맞는 이제 글루타치온 주사, 아니 먹는 거, 어, 그게 바로 이제 지금 이건데, 어, 조금 전에 얘기했었죠. 강력한 항산화제고 해독작용을 하고, 어, 뭐 이런 역할들을 하는데, 아까 말했듯이 해독작용, 해독 주로 어디서 해요? 간에서 합니다. 그래서 간 기능을 개선을 한다는 저런 얘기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아까 말했듯이 항, 강력한 이제 그 항산화 효과, 세포를 지켜주는 거, 그것도 있고, 음, 요거 시스플란틴 또는 유사계 화학요법, 항암이죠, 항암. 우리가 이제 항암할 때 여기 신경성 질환, 여기 씨아이피엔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저거 이제 그 약자인데, 이건 이제 Chemotherapy Induced Peripheral Neuropathy 해가지고, 어, 항암제 유발, 항암제를 하다 보면 이렇게 말초 신경병증, 손발 저린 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를 이제 좀 완화시켜주고 예방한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목적으로 지금 쓰이고 있어요. 여기까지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 그렇죠? 어, 저렇게 좋은 거 이제 해가지고 했는데, 요즘 이제 오늘 할 게 뭐냐면, 어, 좀 이제 혼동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저게 약간 좀 말이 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아까 그 책이거든요. 책에서는 이거 잘 한번 제가 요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 가지 연료 공급원을 동시에 차단함으로써 나는 암을 약화시켰고, 이게 원래 이제 그 대사치료가 암을 굶긴다는 그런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굶겨서 암을 약화시켰대요. 그래서 세포 자멸, 이거 세포 자멸 계속 나왔죠? 앞, apoptosis라는 과정, 세포를 자살시키는 과정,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세포는 자꾸 세포를 자살, 스스로 죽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그게 기능이 작동 안 하는 게 암세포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세포 자멸에 암이 취약하도록 만들었다. 여기까지는 되는데, 자, 보세요. 일단 굶기면 암은 작은 변화 일으키고 항산화제인, 알겠죠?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이 어떻게 되는데 떨어지거나, 글루타치온이 떨어져요, 떨어져. 원래 글루타치온 아까 좀 전에 굉장히 어, 좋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글루타치온이 떨어지거나, 요거 자, 활성산소는 원래 우리가 아까 뭐라 했어요? 굉장히 공격하면 안 좋은 거라고 생각했었죠. 근데 활성산소를 증가시켰어요. 음, 자, 정상세포에도 안 좋으면 암세포에도 안 좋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활성산소가 정상세포를 공격하면은 안 좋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런데 암세포도 활성산소가 공격을 하면 암세포도 안 좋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해서 암세포의 방어력을 떨어져서 죽게 된다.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저거 그러면 도대체 글루타치온 저거 그럼 저, 어, 저 필요한 거야 안 필요한 거야? 막 이제 이때부터 이제, 이제 혼동된다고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와 같이 여러 가지 경시에 차단하는 방법을 이제 뭐 이런 교수가 공유했다 해가지고 이게 어 이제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여기서 그래서 암을 죽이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우리가 분명히 알오에스라고 표현된 게 저기 활성산소예요.
Reactive Oxygen Species를 해가지고 활성산소족. 그래서 어, 저 활성산소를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는 좀 늘리는 역, 늘리는 걸 해야 돼요. 활성산소를. 이게 굉장히 역설적인 거죠. 어? 정상세포도 물론 하지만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는 어, 저 활성산소도 높게 만들어진다고. 쉽게 말해서 저게 이제 활성산소가 들어가면 일종의 그게 산화시키는 거예요. 산화시켜서 그걸 태워버린다는 개념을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대학병원에서 항암하고 뭐 방사 같은 거 하는 그 역할이 저런 것들을 해요. 들어가서 이제 암세포를 그래서 이제 죽이게 되는 원리인데, 자, 여기서 나온 거는 이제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 C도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때 나왔었고, 어, 그리고 다른 것도 여기 뭐 그래서 여기 산소, 산소도 뭐 이제 그 요법도 이제 거기에서 동원되고, 그때 이제 그래서 구충제 니클로사마이드도 그래서 저런 역할을 한다까지는 했고, 이게 활성산소를 높여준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암을 좀 죽인다는 거고. 자, 오늘 할 거는 그러면 글루타치온을 떨어뜨리는 거. 이건 지금 암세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글루타치온을 이제 떨어뜨려야 암세포로서는 어, 방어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활성산소라는 게 들어와서 자기를 암세포를 공격을 해요. 그러면 암세포 입장에서도 글루타치온과 같은 항산화제를 사용해서 자기 몸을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 글루타치온을 이제 떨어뜨려야 암세포를 죽일 수 있다는 논리예요. 이 지금 책, 이 요소 나온 내, 내용이 한번 볼게요. 어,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죠. glutamate과 글라이신과 시스테인 그 세 가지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 여기서 이 세 가지 아미노산이거든요. 세 가지 아미노산인데 저 세 가지 중에서 대표적으로 나머지 요 glutamate나 여기 보면 저 글루, 글라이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크게 아마 이렇게 좀 역, 줄이거나 그러기 힘든데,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방법은 요 시스테인이란, 시스테인이란 아미노산을 줄이는 방법은 사용할 수 있, 있다는 얘기예요, 저 얘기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피하라 그런 얘기예요. L-시스테인이나 엔에이씨, 낙, 뭐 whey protein, 아스파라거스 이런 얘기인데 제가 뒤에서 정리했거든요. 낙이라는 건 제가 그때 엔에이씨 이걸 했어요. N 아세틸 시스테인이라고 했어요. N 아세틸 시스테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인터넷 같은 데 검색하면 해외 직구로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요. 항산화제, 강력한 항산화제를 해가지고 저게 원래 글루타치온의 전구물질로 알려져 있어요. 저게 몸에 들어가서 나중에 글루타치온이 돼요. 그래서 어, 근데 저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뭘로 나와 있냐면 의약품으로도 나와 있는데 그, 그 가래를 제거하는 가래약으로도 나와 있어요. N-아세틸 시스테인. 근데 이렇게 해서 어, 이것들을 이제 강력한 항산화제를 가지고 구입하거든요. 그래서 항산화제예요. 음, 근데 지금 이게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 지금 이거 피하라고 돼 있죠. 네? 결국에는 저기에 들어가서 글루타치온 만들기 때문에 이걸 일단 피하라 그렇게 돼 있고, 여기 웨이 프로틴이라는 게 있어요. 웨이 프로틴. 유청 단백질 들어보셨어요? 유청 단백질. 여기 유청 단백질이라는 것은 우유에서 추출한 단백질 정도, 카세인을 제거한, 그 안에 있는 카세인을 제거한 유단백질로, 어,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저것도 이제 뭐, 뭐 몸에 좋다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아마 이제 많이, 어, 먹으려고 하는 이제 근데 그런 것들 중에 하나고, 아스파라거스 잘 아시죠? 아스파라거스도 여러 가지 뭐 그 찾아보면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항산화 작용도 있고, 여기 보면 항암 작용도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아스파라거스에 함유된 뭐 글루타치온과 같은 여기 항산화 물질 돼 있죠. 이렇게 항산화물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결국에는 어 여기 있는 다 시스테인을 이제 낮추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먹지 마라, 그런 얘기죠. 근데 생각해보면 저런 것들 몸에 좋더라고 보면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저런 것들 이제 뭐 먹지 마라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떤 그런 항산화제들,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코큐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비타민 C도 나와요. 비타민 C가 근데 여기서 고농도가 아니라 여기 low dose라고 돼 있어요. Low dose. Low dose 비타민 C. 아, 우리가 이제 주사제로 맞는 거는 주로 이제 그 고농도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저용량으로 들어가는 거, 예를 들어서 먹는 거나 이제 이런 것들, 이제 low dose 비타민 C나 비타민 E 같은 거, 이것도 사실은 평소에 이제 항산화 작용이 있고 그다음에 있다고 해가지고 많이 먹는 거지만, 이런 것도 자 여기 보면 neutralize free radical, 그죠? 저 이 free radical이 뭐, 뭐예요? 저기 우리가 활성산소, 활성산소와 같은 그런 자유기들을 이렇게 중화를 시키기 때문에 암세포를 죽이는 목적에서 봤을 때는 저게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는 저런 이제 그런 활성산소나 그런 free radical, 자유 radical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저런 것들이 들어가서 몸에 좋다고 분명히 먹었는데 그 당시에는 어 가가지고 얘를 어 딱 항산화제니까, 얘네, 얘네가 항산화제니까. 그러니까 왜 그 항산화제가 어 이런 얘기 좀 들었을 거예요. 항암할 때 이렇게 항산화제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항산화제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저런 상황, 즉 암세포를 죽여야 되는 그런 이제 여기 보면 kill phase라는 단어가 나와. Kill phase. 여기 이런 죽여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때는 항산화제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그런 양면적인 거를 봐야 돼요. 평소에는 물론 항산화제 좋죠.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정상세포 입장에서는 우리 세포도 보호해주고 뭐 노화도 방지해주고 암도 방지해주고 항산화제를 먹어라, 항산화제가 풍부한 뭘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 하지만, 막상 지금 암세포를 죽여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는 그게 그 암세포를 죽여야 되는 활성산소, free radical, 그런 자유 radical을 중화시켜가지고 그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활성산소의 역할을 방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Sulforaphane 들어봤어요? Sulforaphane. 브로콜리. 대표적으로 브로콜리에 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브로콜리 좋다고 하죠. 항암작용. 그래서 많이 먹죠. 저거조차도. 그쵸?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게. 그 다음에, 이거 좋은 거 다 나와요, 여기 보면. 우리가 알, 어, 몸에 좋은 거라고 알, 알고 있는 것들. 어? 아까 말한 NAC, N-acetylcysteine, whey protein, 아스파라거스, 코큐텐, 비타민 C, low dose 비타민 C, 비타민 E, sulforaphane, 여기 보면 luteolin이라는 것도 있어요. 루테올린. 루테올린도 어, 좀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이렇게 생긴 이제 루테올린인데 결국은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뭐 항산화 작용, 이게 또 나오잖아요. 항산화 작용. 그렇죠? 면역계를 이렇게 좋은 작용을 하는데 아, 저런 거조차도 이제 그때 그 당시 암세포를 죽여야 되는 kill phase, 거기 그때는 피해라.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글루타치온을 그러면 낮추기 위해서는 여기 한 세 가지가 나와요. 글루타치온 낮추는 약물에 대해서 이게 스타틴이라는 게 첫 번째 나오네요. 스타틴. 스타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고지혈증 약. 고지혈증 약에 처방되는 약물이 스타틴 계열 약물이에요. 저게 우리 대사약물로 쓰이는데 이 스타틴 약물도 사실 부작용이 많아요. 그게. 응? 부작용이 많아요. 부작용이 많은데 여기 보면 어, sadly 해놓고 뭐 dangers of statin therapy 한 다음에 쭉 보면은 dementia, 치매, 어? 그리고 근육통, sore muscles, 그다음에 뭐 이제 심지어는 뭐 당뇨도 일으킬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제 부작용들이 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얘기는 뭐냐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떤 바로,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먹는다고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런 이제 부작용들은 뭐 이제 그 나타나려면 한 몇 년 동안, 몇 년이 걸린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당장 어떤 암 치료를 위해서 굳이 저걸 피할 필요는 없다. 그런 얘기예요. 저게. 암 치료 목적이라면. 내가 좀 근육통 좀 아픈데, 아프다고 해가지고 항암 뭐 치료하는 거 그만둘 사람 있을까요? 항암제 부작용 그렇게 많은데 항암제가 그렇게 써대는데? 이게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스타틴 계열도 여기 보면 get a bad rap for their glutathione lowering effect. 그러니까 글루타치온 떨어뜨린대요, 저게. 그러니까 어, 정상세포엔 물론 안 좋겠죠. 저것도 <laughs> 이제 보면 정상세포 입장에서는 좋지 않겠지만 내가 암세포를 죽일, 지금 내가 암세포 막 자라나, 암세포가 막 몸에 있어. 그렇죠. 그때는 써볼만 한 거죠. 그러니까 저것도 이제 그 저 고지혈증 약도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암 대사치료 그 off-label drug의 목록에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런 부작용들이 좀 두렵다 그러면은 자, 밑에 나온 거 뭐 메트포르민이란 그런 그 당뇨약 같은 거, 그다음에 베르베린이나 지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오메가쓰리나 뭐 스쿠알렌, 비타민 D를 써주면 좀 완화를 시켜준다. 그래서 같이 써주는 거예요, 저런 거를.
레스베라트롤도 마찬가지고 들어봤지만, 음. 그래서 첫 번째 스타틴, 저 계열 글루타치온 떨어뜨리는 약물이다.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 몇 개는 없어요. 딱 두 개, 세 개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이름만 하고 넘어가도 돼요. feverfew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차피 다 외국에서 쓰는 약물들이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다 이제 외국에서 많이 이제 쓰는 무슨 약초나 이제 그런 것들이 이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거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막 해외 직구에서 저런 거 막 구해서 드신다고. feverfew라는 게 여기 있네. 그래서 지금 정리해놨는데, 어, 뭐 여기 이렇게 생긴 화란 국화라고도 한대요. 어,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근데 내가 여기 보면은 이제 feverfew라는 게 있다는데, 그래서 이제 열을 내리는 치료 효과가 있다는데, 실제적으로 이런 논문 같은 데도 보면, 어, parthenolide 성분이 있어서 이게 여기 보면은 만성 림프구 백혈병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항암작용이 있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있는 거예요. 저런 것들이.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자꾸 쓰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 그래서 feverfew라는 것도 지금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은 그렇지 않아도 활성산소 수위가 높은 암세포에 parthenolide 작용하면 암세포의 활성산소 농도를 임계점까지 높여서 암세포의 사멸 유도한다는 거. 요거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암세포 활성산소가 암세, 자꾸 이제 활성산소가 암세포를 공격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자꾸 이제 활성산소를 더 이제 발생시켜가지고 어, 결국에는 이제 암세포를 이제 어, 공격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역할. 여기 보면은 이제 활성산소 종 수위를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뭐 안 좋은 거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암세포 입장에서는 어, 암세포를 죽일 수 있네 이렇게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항암작용이 있다고 알려진 거, fever, feverfew란 게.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설파살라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우리 약물도 쓰이는 건데, 설파살라진이라는 약물이 있어요. 저 의약품으로도 이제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이걸 이제 활성형의 메살라진이라고 하는데, 뭐 우리가 이제 그 크론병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뭐 이제 저런 이제 궤양성 대장염이란 그런데 이제 어 염증 반응을 매개하는 요 류코트리엔이란 걸 조절하거나 활성산소를 제거해 효과가 나타내는 것이 추측된다 해놓고서 어 쭉 해서 이제 쓰는데, 결국에는 이제 어 여기서는 이걸 쓰이는 이유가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 글루타치온을 낮추고 이 암을 이제 항암작용, 그게 이제 약간 좀 어, 이 설파살라진을 이용하게 되면 이게 좀 더 그 암세포를, 암세포를 그 항암작용을 이제 좀, 좀 더 이제 그 잘 듣게, 어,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준다 해가지고 이제 요 세 가지 정도는 우리가 이제 글루타치온을 낮추는 약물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가지 정도 했는데, 어, 자, 여기까지만 하면, 아, 그럼 글루타치온 먹지 말아야지. 글루타치온 하지 말아야지. 딱 또 이렇게 또 얘기 듣는데, 자, 그래서 분명히 제가 지난 시간에는 글루타치온이 이렇게 좋다는 얘기 했었고, 오늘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암세포 공격할 때는 이제 글루타치온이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건데, 어, 다음, 그래서 이제 한번 이제 정리하는 의미에서, 음, 여기 이제 암하고 그럼 항산화제와 관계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그래서 저 책이 나온 이후, 그래서 이제 환자들이 저거 이제 글루타치온 하지 말아야지, 항산화제 무조건 하면 하지 말아야지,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날의 칼이라고 그래요. 양날의 칼. 어? 양날의 칼이라는 건 뭐냐면, 이걸 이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게 진짜 약이 되고 독이 되는 거라서 저거를 무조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좀 단순하게 뭐 이걸 항산화제는 좋다 나쁘다 뭐 이렇게 지금 판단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다음 시간에 그래서 이제 이 한번 항산화제 같은 걸 한번 정리하면서 어 그 관련된 이제 그런 논문들, 그러니까 이, 이렇게 꼭 그럼 글루타치온이 저렇게 해가지고 그럼 암 치료에 있어가지고 피해야 될 거냐? 그건 아니거든요. 분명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한번 다뤄볼 겁니다. 여기 나오죠? 균형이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 절대적인 게 없어요. 저런 것들 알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가 한번 언론에 뭐 나오잖아요. 뭐 좋대, 우르르 했다가 뭐 나쁘대, 그거 하지 말랬다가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절대적인 사실이 없어요. 특히 의학이 그래요. 이런 논문이 있는가 하면 반대되는 논문 계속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어 해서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저걸 쓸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거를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만 그냥 단순하게 딱 보고서 뭐 좋다 나쁘다, 원래 그렇게 되잖아요. 달걀이 분명히 좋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보면 또 달걀 먹지, 그래서 먹지 말라고, 이게 뭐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 가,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거 듣고서 글루타치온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일단은 마세요. <laughs> 아셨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